안녕! 오늘은 완전 힙하고 예쁜 마을 도동마을로 랜선 초대할게. 특히 여름에 여기 가면 도동서원 배롱나무가 찐으로 예쁘다고 해서 그 나무 중심으로 도동마을의 매력을 이 분 안에 싹 다 풀어줄게. 도동마을의 여름 주인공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배롱나무야. 이 나무 진짜 분위기 갑인데 도동서원 마당을 붉게 물들이면서 인생샷 스팟으로 등극했어. 도동서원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도 등재된 조선시대 서원이라는데 여기가 또 건축물도 엄청 멋있고 자연이랑도 찰떡이야. 특히 여름에 배롱나무가 꽃 활짝 피우면 기와지붕이랑 어우러져서 완전 화보 그 자체. 백일홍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백 일 넘게 꽃이 핀다고 해서래. 대박이지? 한여름 내내 서원을 찾아오는 사람들한테 시원한 그늘이랑 눈 호강 제대로 시켜준대. 도동마을은 낙동강 바로 옆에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바이브가 넘쳐. 강가 따라 걷다 보면 시간 순삭, 마음은 평화로워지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어. 맑은 강물은 마을 사람들의 삶의 배경이면서 또 엄청 예쁜 풍경을 만들어내지. 강바람 맞으면서 산책하거나 자전거 타는 것도 완전 추천. 배롱나무 꽃잎이 강물 위로 톡톡 떨어지는 모습은 진짜 감성 폭발이야. 도동마을은 오래된 돌담길이랑 전통 가옥들이 많아서 레트로 감성 뿜뿜인데 의외로 힙한 분위기도 있어. 과거랑 현재가 완전 힙하게 공존하는 느낌이랄까? 마을 사람들이 전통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요즘 스타일에 맞게 살아가고 있어서 더 매력적이야. 서원을 중심으로 형성된 이 마을은 과거 여행하는 기분도 들고 뭔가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야. 도동마을, 진짜 배롱나무 붉은 물결 속에서 살아 숨쉬는 역사랑 자연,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한 곳이야. 올여름 도동마을 가서 배롱나무 인생샷도 건지고 찐 힐링도 해보는 거 어때?